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밤 동안 우리 사랑하는 백선교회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청지기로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심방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 가정을 깨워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행복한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오랫동안 준비한 우리 자녀들 주님 안에서 좋은 결과가 있게 하여 주시고 각 원하는 진로마다 하나님께서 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그 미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 다음 세대 3040 젊은 세대들이 주님 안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는 자들로 다니엘과 같이 이 시대 요셉과 같이 주님 앞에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선교회 좋은 사역자를 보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사명으로 믿음으로 섬기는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이 모든 간구하는 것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백선 하나됨 축제 한마당을 통하여 그 받은 은혜로 아버지 주님 앞에서 힘차게 나아가게 하시고 새로워지는 아버지 놀라운 우리 백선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 백선교회가 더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날로 날로 새로워지며 성장하며 성숙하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아버지 쓰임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06장 찬송하겠습니다. 406장입니다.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비유는 등불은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등불의 비유이고 두 번째는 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이 말씀 다른 주제인 것 같지만 깊은 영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앞에 우리 1절에서 20절 이 씨 뿌린 자의 비유에게 또 이어서 이르시되 등불을 가져오는 것이 말 아래나 침상 아래에 위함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예, 등경 위에 둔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그 당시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을 통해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이야기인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이 등불은 전체 가정을 밝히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등불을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 두면 어떻게 될까요? 빛이 나지 않고 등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 말 아래, 평상 아래. 예전에 우리 평상, 우리 자녀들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 아이들에게 이 평상의 비유를 들면 무슨 이야기야 할 거지만 우리 좀 어르신들은 충분히 이 말 아래, 평상 아래를 알고 있습니다. 저도 어릴 적에 이 평상에 그 마당에서 평상 이렇게 넷 크게 펴놓고 할아버지, 할머니, 또 우리 아버지, 어머니랑 앉아서 제가 재롱을 폈던 시절이 생각나네요. 예. 그러면서 숨겨진 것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숨겨진 것이 없어 다 드러난다. 예. 하나님 앞에 비밀이 없고 사람들 앞에 비밀이 없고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원리를 제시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절대 영구적으로 숨겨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억압한다고 해도 이 복음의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 로마 시대에 얼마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핍박을 당하였습니까? 복음을 믿는다고 핍박을 당하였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숨겨졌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더 드러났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의 비밀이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모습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목회자도 삶이 결국 다 드러나게 있어요. 뭐 1년, 2년, 3년은 숨길 수 있지만 결국 삶의 모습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있고 예수님이 들어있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다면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우리 마음속에 드러나 있는 것이 결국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말씀의 빛, 등불과 같이 언제나 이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빛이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통하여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막 내가 숨겨야지, 가려야지, 밑에 둬야지 한다고 해서 드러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다 드러나고 다 감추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들을 귀가 있어야 된다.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조심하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대로 받을 것이요 또 받는 자에게는 더하여 지리라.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 오늘날 참 더 그런 것 같아요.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되고 없는 사람은 더 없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날 막 빈익빈 부익부, 부의 양극화처럼 영적인 오늘날 교회도 더 큰 교회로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뭐 교회가 크고 시설이 좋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영적으로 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 하나님 앞에 가까운 교회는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고 영적으로 없는 사람은 더 빼앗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 자는 더할 것이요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더 빼앗기리라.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원리가 더 냉혹합니다. 있는 사람은 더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헤아린 그대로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그 하나님의 복음을 진지하게 듣는가, 얼마나 깊이 생각하는가에 따라 영적인 수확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 듣는 사람은 영적인 놀라운 비밀을 알 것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더해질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믿음이 더 없어진다는 거예요. 오늘날 시대가 딱 그렇잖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믿음이 점점 좋아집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점점 믿음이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냉혹한 법칙이고 하나님 은혜의 경제학입니다. 우리가 받은 것을 나누면 더 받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활용하면 더 주어집니다. 나누고 베풀고 섬겨도 부족함이 없는 인생. 나누고 베풀고 섬기면 부족해지고 사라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베풀고 나누고 섬기면 점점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 그래서 또 우리 오늘 우리 백배로 부흥하며 선교하는 교회인데, 선교하는 교회, 많은 예산과 많은 인력과 영적인 에너지들을 선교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더 주시는 거예요. 많은 예산과 사람과 인력과 우리의 교회적 역량을 선교에 사용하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그 선교적 사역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있는 자에게는 더하여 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선교하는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부흥하는 교회는 선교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것을 인간적인 생각에 아, 이거 아껴야지, 이 예산을 아껴야지, 그렇다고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시고 베풀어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 26절부터 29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 비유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베풀고 나누고 섬겨도 교회가 더 풍요로운 교회가 되고 풍요로운 성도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한 영혼 성도님들의 삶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서 어떻게 그리 되는지 우리가 알지는 못해요. 이거 신기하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이 우리의 인간의, 우리 성도들의 노력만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씨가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복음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들음으로써 우리의 이 성장의 동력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씨를 뿌리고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적이고 유기적입니다. 영적 성장은 억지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신비로운 과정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백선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나누고 베푸고 섬겨도 하나님께서 더 자라게 하시고 더 채워주시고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많이 사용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땅이 자동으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고 그 다음에는 이삭 위에 충실한 곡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자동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예. 28절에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다. 여기 오토매틱, 자동적이라는 말입니다. 땅이 스스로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는다는 말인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이 뿌리는 이 복음의 씨를 통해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제 본문처럼 이 좋은 땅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영적인 수확을 거두시는 열매가 있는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오늘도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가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씨를 뿌리고 노력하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는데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에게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킹덤 빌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선교회 성도님들 나누고 베풀고 섬겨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아버지 있는 자는 더해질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을 더해 주시고, 아버지 순종이 있는 자는 순종을 더해 주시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성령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삶 속에 신앙의 열매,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진실한 열매가 풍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과 아버지 손자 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길 원합니다. 이 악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선교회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세상에 나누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모든 수고와 노력에 귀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잘 준비하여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영혼들을 우리 백선교회로 불러주시고 보내주시고 또 함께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한 가정이 되어서 가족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나누며 섬기는 귀한 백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